잘했지 뭐, 그 정도면. 꽤 공명한 거 아닌가? 완전히 탈당을 시키든가 더 중징계를 내려서.
그게 진짜 중징계 사유라면 어차피 나중에 법적인 처벌을 받아서 의원직을 박탈당한다든가 뭐 그럴 수 있잖아요.
이준석 최고위원이 왜 그렇게 욕을 먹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잘했지 뭐, 그 정도면. 이번에 발표 난 거 보면은 소명할 필요가 있는 사람들은 기다려주고 징계 내릴 사람은 징계를 내린다고 알고 있는데 꽤 공명한 거 아닌가? 그게 그렇게까지 욕을 먹을 일인가? 더불어민주당보다 더 엄격한 처벌을 약속한 걸로 아는데요. 완전히 탈당을 시키든가 더 중징계를 내려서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춘 그런 처벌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결국에는 똑같잖아요. 더불어민주당 측과 함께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탈당을 시키고 그런 청정한 정당을 만드는 게 맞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솔직히 좀 어렵긴 한데 앞에 다른 당들도 그렇고 그 당도 잘 했으리라고 생각해요. 혹시나 뭐 그게 진짜 중징계 사유라면 어차피 나중에 법적인 처벌을 받아서 의원직을 박탈당한다든가 뭐 그럴 수 있잖아요. 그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 정도 징계 수위로 마무리 지은 것 같고, 그런 국회의원분들이 발을 붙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게 되게 어렵다는 걸 알고 있어서 각 당마다 그런 당원들이나 정책을 관리하시는 분들의 그런 처분에 맡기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